저희 아이는 하고 싶은 게 없어요. 저희 아이는 꿈이 없습니다. 어떻게 하면 좋아요? 얘가 도대체 뭐 네가 하고 싶은 거 해 해도 난 좋아하는 게 없는데 이렇게 대답하는 아이들이 많다고 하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이제 아이들에게 물어보거든요. 꿈이 뭐야? 아직 꿈이 없어요. 괜찮아. 어차피 꿈은 계속 바뀌어. <laughs> 걱정하지 마. 이거거든요. 괜찮아. 걱정하지 마를 그냥 본능적으로 많이 말하세요. 왜일까요? 아이에게 안심을 주는 게 첫 번째인 거예요. 그 대신에 아이가 좋아하는 것들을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. 꿈은 없어도 내가 한 시간, 두 시간 잡고 있을 수 있는, 집중할 수 있는, 몰입할 수 있는 한 가지만 찾아야 해. 하나가 힌트가 나올 때까지 물어보는 거예요. 그러다가 아이들이 힌트가 하나씩 툭 터져요. 너가 그럼 조금이라도 더 오래 하는 건 뭐야? 너는 쉬운데 다른 애들은 어려워하는 거 있어? 어, 있어. 남들은 어려워하는, 남들은 지겨워하는, 남들은 별로 대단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를 이 아이가 유독 쉽게, 빠르게 잘하는 그게 있어요. 그게 진로예요. 그게 적성이에요. 다른 게 없어요. 그걸 찾기 위해서 우리는 계속 질문하고, 괜찮아. 그럴 수도 있어. 나도 꿈 없었어. 야, 아빠는 마흔인데도 꿈이 없다. 어떡하냐? 그냥 사는 거야. <laughs> 꿈 없으면 망할 것 같지? 괜찮아. 안 망해. 걱정하지 마. 십 대는 경험이 없기 때문에 뭘 해야 될지 몰라요. 뭘 해도 잘하는지 몰라요. 당연한 거예요. 그럼 뭐만 있으면 돼요? 자신감만 있으면 돼요. 자신감만 있으면 뭐든지 쉽게 도전합니다. 도전을 할 줄 알아야 성취를 얻죠. 지금 아이들은 도전도 못하는 상황인 거예요.